영도 중리입니다. 중리 갯바위. 지금 영도 쪽 갯바위에 알방 알부시들이 붙었다고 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. 혹시나 이 시간에 나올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. 첫 캐스팅은 무조건 천천히, 그죠? 라인 풀어가면서 두 서너 번 이렇게 좀 빨리 감아주시고 시작하시면 됩니다. 조금만 더 기다리면 이제 그늘로 들어갈 것 같아서. 자, 채비하는 동안 백장님 전갱이 두 마리 잡습니다. 자, 올라간다. 왔습니다. 어이구야, 사이즈 좋다. 와, 한 뼘 넘겠는데요? 한 뼘이네요. 오, 나이스. 입질 톡 오는데요. 근데 너무 입질이 약다. 전갱이 물었다! 안 돼, 안 돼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. <laughs> 치지 마, 빠지면 안 돼. 얼굴만 보고 살려줄게. 어이구. 근데 이 작은 게 입질이 다 느껴진.
아이고, 전갱이. <laughs>
오,
아니야?
해변가에서
전갱이가 그래도 영도는 전갱이가 있습니다. 아이고야, 이 전갱이.
이건 한 딱 20.
한 편, 예, 20대겠.
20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. 제가 해보니까.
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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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틱틱팍팍.
<laughs> 아이고, 이제 낚시 끝 한 마리 잡았다. <laughs> 아, 빠졌다. 에이. 바로 요 앞에서 물었는데 빠졌다.
너무 재밌는데요?
아, 바로 요 앞에서, 바로 요 앞에서. 아, 이런. 전갱이들이 이 해변 파도 치는 요 앞까지도 옵니다. 바로 요 앞에 그냥 끌어올리다가 물었는데 빠졌네요. 다시. 고새 또 백장이 또 잡으셨네요.
파이프입니다, 이게.
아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. 아이씨, 또 빠졌네. <laughs> 던지자마자 폴링 바이트.
두 번 받았어요, 두 번.
<laughs> 어떻게 갯바위 쪽보다 백사장 안쪽에 입질이 더 잘하노? 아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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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빠지면 안 된다. 빠지면 안 된다. 빠지면 안 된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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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빠지면 안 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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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전기. 한 뼘 정도 되는 전기.
왔습니다.
이게 어떤 느낌이냐면,
예.
이게 바늘이 줄로 연결돼 있으니까, 라인 그 실로 연결돼 있으니까, 덜커덩 하는 게 아니라, 그냥 쓱 들어가는, 예.
예. 예. 쑥, 흡입.
지그헤드랑 좀 다른 느낌이에요.
예. 느낌이 조금 다르답니다.
예, 좀 스무스하게 먹네요. 바늘 두 개 다 걸었어요. 야, 빠지진 않겠네요. 위아래 다 걸었.
위에 이렇게 걸리고, 이렇게 걸리고.
예.
아, 진짜 아래로 이렇게 걸리는구나.
다 걸려버리네요, 이렇게.
그러니까, 잘 빠지진 않겠다.
절대 도망갈 절대 못 도망갈 것 같은데요, 얘는.
아,
이렇게. 친구 둘이 잡았네요.
뽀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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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 야, 가라. <laughs> 아이, 너무 살살 터진다. 미안, 미안, 빨리 가.
제가 기절했는데요.
아니면 좀 있으면 갑니다, 제가 알았어. 기절한 척. 1타 1피 하고 싶, 1타 1피.
다 빠져버렸는데.
아.
이게 희한하게.
역시 비싼 게 좋은 건가? <laughs>
희한하네. 너무 신기하네요, 이게.
비싼 지그헤드가 좋은 건가? 왔습니다. 아이고요, 쭉 들어갑니다. 쭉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<laughs>
오늘 3타 1타도 다 먹을 거예요.
아이고야. 저 짬낚전갱이님 같은데? 으쌰. 안녕하십니까. 요즘 영도를 주름 잡고 계신 짬낚전갱이님이 또 오셔가지고
그냥 알아서 물고 있어요. 그냥 알아서.
던져놓고 있으면,
오, 이거 막 조금 많이 뜨는데, 오, 무서워.
어이구, 오, 농어다. 농어다. 야, 농어다, 농어. 농어다, 농어. <laughs> 오? 이거 그건데. <laughs>
그래요.
바라쿠다. 바라쿠다, 꼬치고기.
그것도 맛있대요.
이것도 맛있는데.
같이 다 넣으시죠, 그냥.
<laughs>
때려서.
와, 어제 손맛이 좋더라.
와, 크다, 그거.
근데 농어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. 날라서. 바늘 털이 하길래 농어인 줄 알았네.
이제 시즌이 왔네요. 꼬치고기 나왔다는 건 뭐.
그래, 이제 여름이라서요.
완전 여름이야.
예. 오유야, 40, 40, 30은 넘습니다.
이야, 사이즈가 25, 9. 와.
이만합니다.
와.
오, 씨, 이빨 물리면 작살나건데. 아야야야, 미안, 미안. 30. 아이고. 아이, 아이, 빠졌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요까지, 오늘 또 즐겁게.
이렇게 잘 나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